현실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때때로 첩보소설보다 훨씬 더 믿기 어려운 경우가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이 극비리에 진행했던 작전인데요. 핵무기를 싣고 침몰한 소련의 잠수함을 바다 밑에서 끌어올리려 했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수께끼와 모험이 가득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곳은 Topic입니다. 지금부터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사라진 경위. 천구백육십 년대는 미국과 소련 사이의 냉전이 가장 격렬하게 전개되던 시기였습니다. 인류 문명의 존속이 그야말로 한 끗 차이로 좌우되던 원자폭탄 등장 이후 가장 위험한 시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모든 사건의 시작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발생한 쿠바 미사일 위기였습니다. 소련은 비밀작전인 아나디리를 통해 미국 코앞에 위치한 혁명국가 쿠바로 무려 사십 기의 핵미사일을 몰래 반입했습니다. 당시 상황은 제삼 차 세계대전 발발까지 단 한 걸음밖에 남지 않은 극한의 위기였죠. 그리고 결국 마지막 순간 이성과 자기 보존 본능이 간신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쿠바 위기에는 핵미사일을 실은 수송선을 호위하기 위해 소련의 잠수함들도 적극적으로 작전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무서운 사실은 그 잠수함들이 일반 어뢰뿐 아니라 핵탄두가 장착된 어뢰까지 싣고 있었다는 점이죠. 다행히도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측이 소련의 잠수함 비 백삼십, 비 삼십육, 비 오십구를 수면 위로 떠오르게 했을 당시 그 안에 핵 어뢰가 실려 있었다는 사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잠수함 케이 백이십구가 핵탄두를 탑재한 알 이십일형 탄도미사일 세 기와 핵 어뢰 두 기를 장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미국 국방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잠수함은 천구백육십 년에 정식으로 실전에 배치되었죠. 처음에는 제백이십삼 여단에 소속되어 있다가 이후에는 캄차카 반도의 크라셰닌 리코프만에 주둔한 소련 태평양 함대 제이십구 잠수함대에 배속되었습니다. 사실 케이 백이십구의 승조원들은 아주 불운한 운명을 맞이하게 되죠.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원래 출항할 예정이던 다른 잠수함이 고장으로 출격하지 못하게 되면서 케이 백이십구가 그 대신으로 캄차카의 아바차만에서 전투 임무를 띠고 출항하게 된 것이에요. 바로 그 무렵 케이 백이십구는 한 달 반에 걸친 정기 점검을 막 마친 상태였고 컨디션도 최상이었습니다. 당시 지휘를 맡은 건 베테랑 장교들이었죠. 항해가 끝나면 함장은 승진해 부대 사령관으로 올라가고 부함장이 새 함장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다만 일반 승조원들은 교체된 상태였는데 전역을 앞둔 베테랑들이 빠지고 다른 잠수함에서 젊은 수병들이 새롭게 배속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잠수함에는 총 구십팔 명의 승조원이 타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임무는 북태평양 백육십이 도선을 따라 항해하다가 북위 사십 도 근처에서 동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임무의 핵심은 유사시 최대한 미국 본토에 가까이 접근해 미사일을 발사하는 데 있었습니다. 당시의 미사일은 지금처럼 긴 사거리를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에 최대한 가까이 접근하는 것이 결정적으로 중요했던 거죠. 작전 성공의 열쇠는 무엇보다 은밀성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무선통신도 가능한 한 최소한으로 제한되어 있었죠. 이월 이십육일 잠수함으로부터는 계획대로 항해 중이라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다음 통신은 삼월 팔일로 예정돼 있었죠. 그러나 그날을 포함해 이후 케이 백이십구로부터는 아무런 신호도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잠수함 수색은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나서야 겨우 시작되었습니다. 정보 출처에 따라 다르지만 수색은 칠십이 일에서 길게는 반년 가까이 계속됐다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물론 넓디 넓은 태평양에서 어디쯤 가라앉았을지조차 불확실한 잠수함을 찾아낸다는 건 마치 건초더미 속에서 바늘을 찾는 것처럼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죠. 결국 수색은 아무런 성과도 얻지 못한 채 끝나고 말았습니다. 잠수함은 공식적으로 소실된 것으로 처리됐고 승조원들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는 발표만 남았습니다. 이때 발표에 추정된다라는 표현이 붙은 탓에 유가족들에게는 종신연금 대신 고작 두 달치 급여에 해당하는 일시금만 지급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련식 방식이었죠. 미국은 어떻게 소련의 잠수함을 찾아냈을까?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소련의 잠수함이 연락을 끊었다는 사실은 바로 그 표적이었던 미국에 의해 거의 즉시 파악되었습니다. 미국 측은 소련군과 거의 동시에 수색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정보기관은 문제의 소련 잠수함을 비교적 빠른 시점에 찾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실 미국은 잠수함이 침몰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대략적인 좌표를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칠일, 즉 다음 통신이 예정되어 있던 날의 전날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는 미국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평양 연안 전역에 설치해둔 수중 음향 감시 시스템, 일명 소서스를 통해 얻은 정보였는데요. 소서스는 해저에 설치된 수많은 마이크를 통해 해중의 소리를 실시간으로 감지하는 특수 탐지 시스템입니다. 그해 삼월 칠일 소서스의 일부 센서가 폭발음으로 보이는 이상한 소리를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가 지난 후 소련 함대가 갑작스럽게 술렁이기 시작하는 모습을 본 미국 측은 저쪽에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진 것 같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죠. 실제로 삼십 척이 넘는 소련 함선들이 특정 해역을 끊임없이 오가는 모습은 누가 봐도 너무도 뚜렷하고 수상했습니다. 가끔은 군인들의 추리력이 꽤 날카롭기도 하죠. 이렇게 해서 미국은 그 폭발음과 소련 함대의 움직임을 연결지어 잠수함 내부에서 폭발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미국 국방부는 침몰한 잠수함의 대략적인 위치를 매우 정밀하게 특정해냈습니다. 미국은 소련이 수색을 중단하길 기다렸다가 그로부터 사 개월 뒤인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본격적으로 독자적인 행동에 나섭니다. 침몰한 잠수함을 찾기 위한 이 작전에는 샌드 달러, 모래의 달러라는 작전명이 붙었는데요. 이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미국에게 제이 차 세계대전의 시작점이라 할 수 있는 유명한 진주만 해군기지에서 유에스에스 할리버트라는 잠수함이 수색 임무에 투입됩니다. 이 잠수함은 사진과 영상 촬영용 수중 프로브, 소나 등 각종 장비를 가득 싣고 출항한 그야말로 하나뿐인 특수한 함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달 만에 케이 백이십구, 정확히는 그 잔해를 찾아낸 것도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침몰한 잠수함은 약 오 킬로미터 깊이의 심해에 가라앉아 있었어요. 함교 뒤쪽에는 깊게 갈라진 세로 균열이 나 있었고 미사일 발사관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산산이 찢겨 있었습니다. 해저에 충돌한 충격으로 잠수함 본체는 완전히 두동강 나 있었습니다. 모든 흔적은 내부에서 아주 강력한 폭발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그 폭발의 원인에 대해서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명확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세 가지 가설이 제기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엔진 계통의 고장으로 인해 폭발이 일어났다는 설입니다. 두 번째는 슈노켈 장치의 밸브에 이상이 생겨 잠수함이 지나치게 깊은 곳까지 가라앉았다는 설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잠수함과의 충돌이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설이었습니다. 미국은 어떻게 케이 백이십구를 인양했는가? 잠수함을 찾아내는 것과 그걸 실제로 끌어올리는 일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국방부는 부하들에게 바로 그 인양을 명령했습니다. 게다가 상대는 핵무기를 보유한 강대국, 그 잠수함을 철저히 비밀리에 인양해야만 했습니다. 실패했다면 심각한 국제 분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위험한 작전이었죠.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의 여파가 아직 완전히 가라앉지 않은 상황에서 또 한 번 국제 규범을 무시하는 행동이 벌어진 겁니다. 물론 소련 잠수함이 미국 해안으로 다가가던 이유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던 건 분명하지만 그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죠. 그런데 도대체 왜 그처럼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들이면서까지 잠수함을 끌어올리려고 했던 걸까요? 미국은 냉정하게 계산했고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잠수함의 설계, 핵미사일과 어뢰의 구조, 암호 코드, 그 외 각종 기밀문서 등 엄청나게 중요한 정보를 손에 넣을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국군이 마주한 현실은 실현 불가능에 가까운 초대형 난제였습니다. 잠수함은 수심 약 오 킬로미터의 심해에 가라앉아 있었고 무게는 무려 삼천 톤에 달했습니다. 참고로 덧붙이자면 천구백십이 년에 침몰한 유명한 타이타닉호는 수심 삼천팔백 미터에 가라앉아 있지만 아직까지도 인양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타이타닉에서 끌어올린 가장 큰 파편도 겨우 이십 톤, 그런데 이번엔 그 백오십 배가 넘는 삼천 톤이죠. 그런데도 결국 모든 것은 돈에 달려 있었습니다. 조금 앞서 이야기하자면 케이 백이십구 인양작전에 들어간 총 비용은 약 팔억 달러로 추정되는데요. 참고로 타이타닉을 전부 끌어올리려면 사십에서 오십억 달러가 들어간다고 하죠. 이 순간부터 이 드라마의 마지막 장이 열립니다. 작전명은 바로 아조리안. 작전 지휘를 맡은 인물은 CIA 간부였던 존 파랑고스키였습니다. 이 작전은 철저하게 비밀리에 진행되었고 준비부터 실행까지 무려 육 년이 걸렸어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삼 년에 걸쳐 특수 설계된 선박 글로머 익스플로러와 바닷속으로 가라앉을 수 있는 떠있는 도크 에이치엠비 원이 건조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잠수함을 붙잡기 위한 거대한 집게팔도 설계되었고 그 장치는 클레멘타인이라는 암호명으로 불렸습니다. 이 극비 작전을 숨기기 위해 자금은 군이 아닌 괴짜 억만장자 하워드 휴즈를 통해 조달되었습니다. 그는 바닷속 망간 광석을 채굴한다는 명목을 내세웠던 것이죠. 흥미롭게도 그의 움직임을 본 다른 기업들도 경쟁적으로 해저 자원 탐사를 시작하게 되죠. 경제적 가치를 계산하기는 어렵지만 해저에 존재하는 철망간 단괴의 총량은 약 사천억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번 작전에서 망간 채굴은 어디까지나 위장을 위한 명분에 불과했는데요. 잠수함 인양을 위해 건조된 이 특수선의 가장 큰 특징은 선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거대한 격납고였습니다. 하지만 이 격납고의 크기는 길이 육십일 미터, 너비 이십삼 미터, 깊이 이십 미터로 길이 백 미터에 달하는 소련 잠수함을 통째로 넣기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국방부는 잠수함 중에서도 정보 가치가 가장 높은 함수와 중앙 부분만 골라 인양하는 계획을 세운 거죠. 작전 계획에 따르면 글로머 익스플로러와 자가 이동식 도크가 함께 침몰 지점으로 접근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해저로 가라앉을 수 있는 부유식 도크가 바닷속으로 침강해 달의 수영장이라는 시적인 이름으로 불린 글로머 익스플로러 내부의 격납고로 들어갑니다.
이 결합 상태 그대로 글로머 익스플로러는 정확히 잠수함 바로 위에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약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철 파이프를 통해 클레멘타인이 해저까지 내려가 거대한 집게팔로 잠수함을 붙잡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여름, 사고 발생 육 년 만에 클레멘타인의 느릿한 하강이 시작되었고 작전은 마침내 본격적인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처럼 대규모이자 장기적인 작전이 소련 태평양 함대의 눈에 띄지 않을 리 없었습니다. 곧 소련 함정들과 헬리콥터들이 잇따라 모습을 드러내며 미국 선박 주변을 맴돌기 시작하죠. 그중 한 척은 오십 미터 거리까지 바짝 접근했고 작전은 말 그대로 아슬아슬한 줄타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작전은 예상보다 훨씬 순조롭게 진행됐고 심지어 예상치 못한 장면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유명한 일화에 따르면 별다른 수상한 움직임이 없다고 판단한 소련 수병들이 줄지어 갑판에 나란히 서서 미국 함정을 향해 엉덩이를 까고 조롱했다고 합니다. 이에 질세라 미국 측 수병들도 똑같이 엉덩이를 내밀며 응수했다고 하죠. 이렇게 일촉즉발의 위기는 어이없는 코미디 같은 결말로 일단락되었던 것이죠. 그런 수면 위 소동과는 달리 클레멘타인의 집게는 수심 오 킬로미터의 심해에서 확실히 잠수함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인양이 천천히 시작되었지만 도중에 집게팔 중 하나가 파손되고 맙니다. 그 결과 잠수함의 대부분은 무정하게도 다시 바다 밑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달의 수영장까지 끌어올려진 것은 길이 약 십이 미터에 불과한 함체 일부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이 성과에 만족했는데요. 작전은 성공으로 발표되었고 선박은 귀환의 길에 올랐습니다. 눈치 빠른 미국 언론의 일부 정보가 새어나갔고 알려진 바에 따르면 씨아이에이와 국방부가 회수한 전리품은 핵탄두 탑재 어뢰 이 기와 승조원의 사진 필름을 포함한 일부 문서들이었다고 합니다. 작전에 투입된 비용은 약 팔억 달러로 알려졌고 역사상 가장 어렵고 막대한 비밀 임무로 기록에 남게 되었습니다. 어느 미국 해군 제독은 아조리안 작전의 난이도는 달 착륙과 맞먹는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인양 과정에서 소련 수병 여섯 명의 유해가 발견된 것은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미국 측은 이들을 예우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사일 해군 전통에 따라 정중히 재매장했습니다. 당시 소련 해군기를 유해에 덮고 소련 국가를 연주하는 등 최대한의 예의를 다한 장례식이었죠. 작전의 존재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조금씩 외부로 새기 시작했지만 공식적으로 인정된 것은 이십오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이었습니다. 당시 CIA 국장이었던 로버트 게이츠는 러시아 대통령 보리스 옐친에게 수병 여섯 명의 장례식 영상을 정식으로 전달했습니다. 이 따뜻한 행위 덕분에 이미 러시아가 된 새 정부는 케이 백이십구의 침몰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되었죠. 천구백구십팔 년 사고 발생 삼십 주년을 맞아 케이 백이십구의 승조원들에게는 용기의 훈장이 추서되었습니다. 같은 해 유가족들은 사고 해역으로 초대되어 삼십 년 전 구십팔 명의 생명을 삼켜버린 바다에 헌화를 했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도 에스엔에스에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